캔들 종류 마스터하기 어, 계속해서 이어가는데 어, 상승 잉태형, 어, 상승 잉태 확인형 뭐 요렇게 두 가지 중요한 캔들이 나옵니다. 아주 중요한데요. 이 상승 잉태형 같은 경우는 캔들에서 이렇게 음봉이 나오면 어, 별 세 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서구형이죠. 전서구형, 그쵸? 전서구형 뭐 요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두 개짜리는 뭐예요? 상승 잉태형. 추가적인 상승과 하락 부분을 놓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전서구형도 상승 잉태형으로 보시면 되겠는데, 자 보시면 상승 잉태형 어, 하락 추세에서 어, 쭉 밀려 내려왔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봅니까? 어, 이 시가가 시가가 높게 형성되어 있고 양봉이 마감이 이 캔들이 일 거래일보다 안에 있잖아요. 저점을 멈춘 거예요. 그 매도세가 멈췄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멈췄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한 번 더 확인하자 이거예요. 한 번 더. 왜냐면 이거 깰 수도 있지. 그쵸? 깰 수도 있고 안 깰 수도 있고 한데 어, 깰 수도 있으니까 혹시 모르니까 확인하자. 그래서 다음날 이 여기 시가보다 첫 번째 일, 이, 삼 여기 시가보다 어, 시가를 돌파하면 어, 상승 반전의 의미로 봅니다. 그래서 어, 매수를 하는 그런 타이밍으로 좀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하락 잉태형, 하락, 하락 잉태형 확인형도 마찬가지. 추세 지속되어 있는 부분에서는 이 부분이 어, 지금 뭐 추세, 추세가 지속될 수도 있기 때문에 하락 반전에서도 추가적인 매도 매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매수 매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확인하자 이겁니다. 그래서 하락 잉태 확인형이 더 중요하겠죠. 자 보시면 추세 상승을 하다가 안에서 놀고 그 다음 추가적인 이건 뭐예요? 반대로 추가 매수가 없었다. 어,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첫 번째 거래 시가를 깨면은 바로 매도세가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승 장악형, 이건 두 개짜리 캔들도 뭐예요? 별 세 개짜리다. 이렇게 놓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상승 장악 확인형도 있다. 어, 상승 장악형 자체가 이 하락 추세에 놓여져 있는데 추가적으로 갭하락까지 했어요. 갭하락. 근데 어떻게 돼요? 하락하지 않고 어떻게 돼요? 쭉 그냥 종가까지 그냥 여기 매도, 매도를 다 먹어버리잖아요. 굉장히 매수가 강하다. 제가 좋아하는 캔들 중에 하나입니다. 상승 장악형이다. 또 상승 장악 확인형이다. 이 캔들들 어, 반드시 익혀두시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좀 매수가 강한, 굉장히 변곡점을 인식할 수 있는 어, 그런 캔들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하락장악형은 반대로 놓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더 이상 매수세가 없고 갭상승했지만 엄청난 매도세가 나왔다. 뭐 악재가 터졌든 차익실현 매물, 매물이 나왔든 세력이 털었든 엄청나게 때려버린 거죠. 갭상승하자마자 여기 이 갭상승하면 또 뭐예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많이 이제 주린이 분들 많이 따라잡으시잖아요. 더 올라갈까 해서. 네, 그럼, 그러면서 고점에서 물리는 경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상승 세십자별형, 뭐 샛별형, 샛별 십자형 거의 이제 다 왔습니다. 자, 상승 세십자별형 뭐 이거 익히실 필요 없고, 뭐 하락 추세에서 쉬어가주면서 매수 매도 공방이 있으면서 뭐 변동성이 크진 않습니다. 하지만 매도세가 멈췄다라는 인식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별 두 개짜리다. 근데 샛별형, 샛별 십자형이 중요합니다. 샛별형으로만 놓고 보시면 되겠죠. 아, 하락 추세에서 갭이 발생했어요. 중요한 건 갭. 그리고 여기서는 어, 멈췄습니다. 매도세가 멈췄다. 어, 반등을 주는데 여기까지만 주면 힘이 없어요. 근데 음봉을 어느 정도 이 절반을 돌파하는 이 양봉, 힘 있는 양봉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등할 수 있는 그런 어, 캔들이 나왔다. 상승 반전의 의미가 큰 그런 어, 캔들이다. 그래서 샛별형, 샛별 십자형 굳이 설명 안 드려도 되죠. 예, 거, 거기서 거기니까. 자, 그 다음 하락 새 십자형 하락. 자, 보시면 이것도 상승 추세에 있다가 절반을 깨고 내려왔죠. 상승세가 멈췄죠. 예, 갭이 발생했는데, 그쵸? 이것도 똑같이 발생하면 돼요. 갭이 발생했다는 건 뭐냐면은 숨도 안 쉬었다는 거예요. 숨도. 여기서는 갭 상승했지만 추가 상승분이 없었고 매도세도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 이 세 번째 거래일 날 이 갭, 갭이 떴다는 건 뭐냐면 숨도 안 쉬고 시초가부터 때렸다. 어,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캔들 종류 마스터하기 막바지 다 왔는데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승 반전, 반전형과 하락 반전형이 있다. 근데 패턴 종류에는 별 세 개짜리 두 개짜리가 있는데 이렇게 놓고 볼 수가 있다. 근데 굳이 요거 이름까지 외울 필요 있어요? 없어요. 그냥 요것만 떼면 되겠죠. 그래서 놓고 보시면 상승 잉태형, 상승 잉태 확인형, 요거 확인형, 그쵸? 예, 상승 장악형, 상승 장악 확인형, 샛별형, 샛별 십자형인데 어, 요것만 놓고 보시면 되죠. 예, 별 세 개짜리만 보시고 상승 잉태 확인형, 그리고 장악형과 장악 확인형 똑같은 거죠. 그리고 샛별형과 샛별 십자형 똑같은 거죠. 그래서 총 세 개 패턴, 그리고 한 개에서 배웠던 망천까지 총 네 가지 캔들로만, 네 가지 팬들, 패턴으로만 제가 어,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라인들을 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자, 아직 안 끝났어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한다? 상승 반전형 캔들은 이런 것들이 있다. 상승 잉태 확인형, 상승 장악형, 상승 장악 확인형, 샛별형, 샛별 십자형이 있다. 자, 요, 요렇게 생겨먹었다. 어, 요거 다시 정리해 드리는 거예요. 상승 잉태 확인형, 뭐 상승장악형, 상승장악 확인형, 그 다음에 샛별형, 샛별 십자형 이렇게 나왔고, 하락 반전형 캔들은 하락 잉태 확인형, 하락장악형, 하락장악 확인형, 샛별형, 샛별 십자형 나왔는데, 자, 하락 잉태 확인형, 하락장악형, 상승장악 확인형 이렇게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샛별형, 샛별 십자형 이렇게 나왔죠. 어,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봤던 뭐예요? 어, 반전형 캔들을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죠. 그래서 요것들만 어, 익히시면 되고, 요것들만 익히시면 되고, 아, 자꾸 뒤에 거 먼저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 그쵸? 나와서 얘기를 말씀을 드려야 되는 건데, 여기서 플러스 망치형까지 해서 익히시면 된다. 예, 이렇게, 어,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이제 일 강에서 맨 처음 화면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어, 조한, 두산 퓨얼셀 우리 공략주였어요. 어, 천오백사십구 점 칠이 퍼센트. 물론 우리가 이렇게 천오백 퍼센트를 모두 끌고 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뭐 백 퍼센트 수익 보신 분도 있고, 기본 이제 그때 목표 수익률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됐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더 가져가신 분들도 있고, 어, 일찍 파신 분도 있고 그러시더라고요. 어, 근데 어, 잡을 수 있, 밑에서 잡을 수 있느냐 없느냐를 놓고 봤을 때 이 캔들 패턴으로만 놓고, 제가 이평선도 지우고 보조지표나 거래량도 다 지웠잖아요. 그쵸? 자, 이 천오백, 이 저점에서 고점까지 천오백사십구 점 칠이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자, 잡을 수 있느냐 없느냐. 자, 보시면 여기 샛별형이 나왔거든요. 우리가 잡았을 때가 한 요 정도 선 되잖아요. 그쵸? 요 정도 선 돼요. 그래서 뭐 만 오천 원, 만 칠천 원 뭐 요때까지 갔었거든요. 뭐 이만 원대 파신 분도 계시고, 이때는 뭐 신규 상장주였기 때문에 어찌됐건 뭐 이 부분에서 월봉, 월봉 차트를 놓고 보시면 샛별형 캔들이 나왔다. 그때 당시에도 이 캔들 패턴을 놓고 좀 더 설명을 드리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놓고 보시면 되겠는데, 아, 월봉을 놓고 보면 한 달치인데, 어, 여기만 놓고 봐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뭐 요거 어떻게 가져가냐, 어떻게 버티냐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주봉을 놓고 보면 또 다릅니다. 좀 더 자주 나와요. 그래서 바닥에서도 좀 패턴이 나왔지만 여기 보시면 여기서도 작, 작아서 잘 안 보이지만 확대해서 봐야 좀 더 자세히 보-, 보이겠지만 여기는 상승 장악형 나오고 이 부분에서는 잉태 확인형이 나왔죠. 그러면서 그 다음 주에 급등하는 모습들이 나와줬고, 예, 샛별형 그래서 반등하는 모습들이 추가적으로 나와줬고, 이 주봉을 놓고는 좀 더 자주 나오죠. 근데 일봉을 놓고 나오면은 제가 여기 안에 더 있는데 다 체크를 못했습니다. 너무 꽉 차서 머리 아플까봐. 자, 바닥에서부터 샛별형 나오고요. 상승 때 확인형도 나와주고 샛별형도 나와주고 여기서 망치형도 나왔고, 예, 여기는 상승 장악 확인형이 또 나와줍니다. 뭐 보시면은 요런 부분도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반등하는 부분에서는 잘 살펴볼 필요가 있다. 여기도 망치형 나오네. 그쵸? 이런 부분을 놓고, 어, 일봉에서는 더 자주 나온다. 어, 약간의 이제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좀 더 짧은 캔들 패턴들을 보시면 되겠죠. 예, 그런 부분들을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캔들은 많은 패턴들을 좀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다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외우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이제 거-, 거래를 하기 위해서, 주식 매매를 하기 위해서 좀, 좀 더 좋은 패턴을 잡고자 이렇게 이제 이런 패턴들을 배운 것인데, 가장 중요한 이런 패턴들을, 어, 익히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시간 굉장히 길게 진행됐는데, 어, 이만큼 해서 마무리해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시간에서는 방금 보신 잉태 확인형, 그리고 장악형, 그리고 샛별형, 망치형, 이 네 가지 패턴을 가지고 이제 이 패턴이 어떻게 생성되고 어떤 위치에서 생성돼야 신뢰도가 완성이 되고, 그리고 변칙적인 패턴들이 교과서 딱딱 나와주면 좋겠지만 약간의 변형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도 잡아드리고, 그리고 매수 매도 할 수 있는 가격 라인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저는 여기서 마치겠고요. 어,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려우시더라도 일단은 차분하게 다시 들으시고 복습하시고 어, 꼭 여러분들 걸로 만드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망치형의 생성 과정입니다. 하락 잉태형 같은 경우는 오씨아이 일봉 차트입니다. 샛별형 생성 과정이 상당히 큰 매물이 나왔다.